안녕하세요. 걷기, 보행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저는 제일정형외과병원 관절센터 정진화 원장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데요. 보행, 걸어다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람은 평생 얼마나 걸어다닐까요? 대략 따져보니까 60세가 되면 16만 킬로미터, 그러니까 지구 3바퀴 반 정도를 걷는다고 합니다. 지구 3바퀴 반이나 걸으니까 잘 걷는 것이 바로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그러니까 교통수단이 발달하기 전에는 더 많이 걸어 다녔겠죠. 하지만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아주 짧은 거리도 자동차로 이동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물론 여기저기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해야 할 바쁜 일들도 너무 많고요. 그러다 보니 일상생활의 활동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따로 시간을 들여 운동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쉽고 따로 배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손쉬운 운동 방법으로 걷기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막연하게 좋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걷기 운동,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에서 2019년에 제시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우선 걷기의 효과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당뇨병 및 비만의 위험 감소, 이런 것들 모두 성인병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우울증 위험 감소, 치매 위험 감소, 인지기능 향상, 수면의 질 향상, 이렇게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8가지 암 위험 감소 효과까지 있는데요. 암이 사망 원인 1위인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걷기는 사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걸어야 걷기가 효율적인 운동이 될까요? 턱을 아래로 당기고 시선은 전방 15도 위 또는 20-30cm 앞을 봅니다. 어깨와 등은 곧게 펴고 손목에 힘을 뺀 후 주먹을 살짝 쥐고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어 줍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배에 힘을 주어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걷습니다. 걸을 때 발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바닥에 닿도록 걷고 발이 바깥쪽이나 안쪽을 향하지 않게 11자를 유지하면서 걷습니다. 보폭을 너무 넓게 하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어깨 넓이보다 조금 작은 보폭을 유지하면서 걷습니다. 혹시 따라 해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너무 느리지 않게 걸어야만 운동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무릎 얘기를 곁들여 보겠습니다. 걷는 운동을 오래 하면 무릎이 아파서 못 걷겠다, 그런 분들 계시죠?
아프면 운동 안 하고 쉬는 게 먼저일지, 운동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 아프더라도 참으며 운동을 하는 게 먼저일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걸을 때 무릎은 체중의 변화 혹은 다니는 길의 경사도에 따라서 무릎이 받는 하중의 변화가 큰 편입니다. 체중이 1kg 늘면 무릎이 받는 하중은 3, 4kg가 늘고, 오르막길은 평지에 비해서 2배의 힘을 받고 내리막길은 3배의 힘을 받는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무릎 통증은 운동을 통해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운동을 통해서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약물치료, 물리치료 등을 통해서 통증 조절을 하며 장기적인 효과를 위해서 반드시 운동을 지속해 주셔야 도움이 됩니다. 무릎을 위한 운동은 체중 조절 및 허벅지 근력 강화, 이 두 가지 목표를 생각해야 합니다. 체중 조절은 식단 조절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허벅지 근력 강화를 위해서 걷기 외에 다리 들어 올리기, 스쿼트 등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걷기만으로 근력 운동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걸을 때 허벅지에 손을 대보시고 걸어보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시간이 많다는 걸 아실 겁니다. 통증이 없는 분들보다 통증이 있는 분들이 오히려 훨씬 성실하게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누가 물어봤을 때 배운 방법으로 정말 열심히 운동하고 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운동은 하되 통증 조절이 필요하다면 치료를 받으면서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게 정답입니다. 대체로는 정형외과 의사의 가이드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도의 걷기 및 운동에 대해 말씀드려 봤는데요. 그렇다면 그냥 쉬엄쉬엄 걷는 것은 어떨까요? 천천히 걷는 것은 신체적인 효과보다는 정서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을 정리할 일이 필요할 때 도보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둘레길이라든가 올레길이라든지 테마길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길들을 걸을 때 단순히 운동 효과를 위해서 걷진 않죠. 길을 걸으며 마주치는 것들에 감동하고 감사하고 길의 구석구석에 있는 집이나 장소가 가진 의미를 살펴보면서 마음의 건강까지 챙겨가는 겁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 시대에 일부 미국의 골프장에서는 전동 카트 사용을 금지했는데요. 많은 골퍼들이 어쩔 수 없이 도보로 골프장을 쉬엄쉬엄 거닐면서 자연스럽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는데 뜻밖의 운동 효과와 힐링을 경험했다고 하네요. 푸른 잔디가 드넓게 펼쳐진 숲속을 가로지르면서 연못과 계곡을 건너는 코스, 생각만 해도 힘들기도 하고 멋지기도 합니다.
요새 직주 근접이 대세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직장과 집이 가까운 것이 좋다 이런 말인데요. 미래를 위한 도시계획인 뉴 어바니즘은 걷고 싶은 도시 만들기를 위해서 주거지, 사무실, 상점, 교육문화시설 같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설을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배치하는 방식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도보거리로 가능한 직주 근접 생활 방식이 결국 사람의 마음도 살리고 건강도 살리는 길이라는 거죠. 나아가서는 환경 문제까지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걷기 좋은 도시는 결국 시민들의 건강을 증진해서 개인적 측면뿐 아니라 사회적 비용까지도 절감하게 한다는데요. 공중보건학자인 리차드 잭슨의 연구에 따르면 걷는 도시는 비만, 교통사고, 천식, 우울증 등을 줄여서 사망률을 낮추고 사회 전반적으로 의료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아이러니하게도 미래의 도시는 최대한 더 많이 걸을 수 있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역사적으로 혼자 걷는다는 것은 오랜 세월 동안 사색과 기도와 종교적 탐색의 주된 부분이 되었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속했던 소요학파의 뜻은 산책길이라는 뜻이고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했다는 철학자 칸트의 이야기도 유명하죠. 동네 사람들은 산책하는 칸트가 보이면 시간을 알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수많은 예술가와 철학가에게 걷기는 명상과 창작의 형식이기도 했습니다. 걸으면서 작업의 영감이 될 만한 수많은 사건을 체험하고 느꼈겠지요. 현대인의 삶이 무료하고 고되고 생각할 여유도 없이 바쁘게 흘러간다고만 여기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럴 땐 한번 걸어보세요. 수많은 역사 속의 인물들이 그랬듯이 나에게도 뭔가 깨달음의 시간이 찾아오지 않을까요? 지치지 않고 꾸준히 걷는다면 마음의 건강과 몸의 건강이 동시에 찾아올 것입니다. 네 번에 거쳐서 직립보행, 발, 신발, 걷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평소에 이 채널에서 다루던 의학적인 주제가 아니라 다소 생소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색다른 재미를 느껴보셨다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